안녕하세요. 내가 어려움이 많다면 왜 어려움이 많을까 하고 자신을 봐야 합니다. 내가 부족함이 많다. 왜 부족할까? 내를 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무엇을 깨닫냐? 내가 잘못 살았구나. 깨닫는 게 공부입니다. 잘못 살면서 바르게 잘 살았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착하게 살면 내 주변에 사기꾼, 도둑놈, 나를 희롱하는 사람들만 모여옵니다. 어릴 때는 착하게 사는 게 맞고요. 한 일곱 살까지. 일곱 살 이후로는 조금 크면은 착하게 살면 바보고, 어른이 되어서도 착하게 살면 정말 바보입니다. 우리 사회에 어려운 사람이 많지요. 왜 어려울까요? 병원도 많고 환자도 많습니다. 잘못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맑고 좋은 기운 칠십 퍼센트만큼, 탁한 기운 요만큼 삼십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나는 맞다, 나는 맞고 너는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고집을 부리거나 주장을 하면 어, 병자가 되고요. 왜? 탁한 기운이 커지고 맑은 기운이 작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도 생기고 아프고 고통도 많이 옵니다. 잘못 배웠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이 착하게 살아라 살아라 하고 배웠죠. 아니에요. 바르게 사는 네, 법을 배웠어야 합니다. 습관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잘 사는 줄 알았는데 바르게 살지 않았구나 하고 자신을 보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삼 년 동안 노력하고 바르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착하게 살지 말고 바르게 살도록 노력해요. 고집이 세면 하나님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안 돼. 제가 이 가르침 배우고 매우 놀라고 충격받았습니다. 정말 착하지 말고 바르게, 바른 판단, 바른 판단, 맞다, 틀렸다, 바르게 판단하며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